자, 어제 배운 게 중에 이게 제일 중요했어요. 수책이라서. 오늘 11일이지? 그죠?
11일.
응. 우리가 수 배운 수 중에 가장 큰, 우리가 아는 모든 수들을 통틀어서 복소수라고 불러요. 복소수는 어떻게 표현되는 수죠?
Z는 A 플러스 BI.
Z는 A 플러스 BI.
아이고야. 이렇게 표현되는 수고, 이거의 밑에 실수라는 말이 들어가야 돼요. 실수 두 개로 표현되는 수입니다. 수시간 줄게요. 지금은 그냥 집중합시다. 수시간 줄게요. 이 복소수는 뭐하고 뭐로 나뉘어?
실수, 허수,
실수와 허수로 나누고, 실수라는 놈들은 이 복소수 이런 형태 중에서 b가 0인 복소수들인 거야. 허수는 b가 0이 아닌 복소수들인 거고, 그 중에 허수 중에서 아주 특이한 애들,
순허수,
a가 0이고 b가 0이 아닌 이런 애들을 순허수라고 부르고, 순허수는 다른 표현으로 하면 제곱하면
마이너스
음의 실수가 되는 수야. 알아듣겠습니까? 자, 실수는 b가 0, 실수 부분이 0인 수들이고, 뭘로 나뉩니까?
유리수,
유리수와
유리수,
무리수로 나뉘어요. 유리수는 어떤 애냐면 a분의
P,
p분의 q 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고, p는 0이 아닌 수고, 0이 아니고 서로소인 정수예요. 자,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닌 실수들을 얘기합니다. 아이고, 아파. 자, 유리수는 3개, 2개로 또 나눌 수 있는데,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눌 수 있어요. 정수는 저 분모 p가 1이 되는 기하분수로 나타냈을 때 p가 1인 유리수입니다. 얘는 p가 1이 아니야. 기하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가 1이 아닌 그런 유리수입니다. 정수는 또 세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자연수 또는 양의 정수라고 부르기도 하죠. 0하고 음의 정수로 나눠서 정리할 수 있겠죠. 알겠습니까? 자, 다시 필기하는 시간 좀 줄게요. 아이고야. 뒤에 꽂아서 버리면 돼. 첫 번째. 더 필기할 시간 필요합니까? 아니면 46쪽 볼게요.
어제 뭘 시험 볼지 하나도 모르겠다고 막 선생님한테 땡깡 부리고 떼쓰고 그랬다던데.
네, 안 썼는데.
아, 떼 안 쓰고 그냥 자포자기? 그래서 선생님이 혼내주라고 문자 보냈던데.
아, 알아요.
자, 대표 문제 1번 한번 봐볼까요? 다음 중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라고 했는데, 자, 기역. 실수는 복소수가 아니다. 자, 실수는 복소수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어,
복소수가 아니라 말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아니, 안 돼요.
안 되겠죠. 틀렸고요. 니은, 0은 복소수가 아니다.
맞아.
이것도
틀렸어요. 아, 틀렸어요.
틀렸죠. 그죠? 왜 0은 정수니까 정수를 가장 크게 보면 복소수잖아요.
네.
디귿, 2 플러스 3i는 복소수이다.
맞아요.
맞습니까?
네.
자, 대표 이제 2번. 어제 배운 복소수의 상등이죠. 어떤 복소수가 저번 시간에 배운 건데 Z1이 A 플러스 BI로 표현되고 <clears throat> 복소수 Z2가 C 플러스 DI로 표현되고 A, B, C, D가 실수라면 Z1이랑 Z2가 같다라는 건 무슨 말이야? 실수 부분인 A랑 C랑 같고 허수 부분인 B랑 D가 같다라는 말인 거였죠. 자, 그럼 봐봐봐. 자, 좌변에 실수 부분이 있어, 복소수에. 그죠? 자, 좌변에 호빈아, 실수 부분이 뭘까요?
마이너스 9,
크게 좀 얘기해줄래? 안 들린다?
2,
어?
아,
몇 번 하는지는 아니? 몇 번 하는지 말 좀 해줄래?
대표문제 2, 대표문제 1,
어?
그거 끝났잖아.
아, 그래요?
그거 끝나고 지금 대표 문제 2 하고 있는데 너 혼자 왜 대표 문제 1에 가 있냐. 아 진짜 당황 싫어라. 아이고 자꾸 어디가? 정신이. 자, 복소수가 등호를 중심으로 좌변과 우변에 있어요. 그쵸? 좌변에 있는 복소수의 실수 부분이 뭐지? 3x 플러스 y죠. 알아들어요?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2x 마이너스 y인 거예요.
네. 네.
이 두 복소수가 같으니까 3x 플러스 y가 얼마라는 거야? 7인 거고 2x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2라는 말인가요?
네.
다시 얘기해볼래, 호빈아?
3x 플러스 y가 7이고 2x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그럼 그 연방하면 되겠나? 이해 갑니까? 세 번째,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복소수는 영혼의 친구를 갖는다고 했지. 켤레. 그래 안 그래?
아니요.
어디가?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반대인 애들. 그래서 복소수 Z의 켤레를 Z바라고 쓰기도 하고, 그쵸? 이건 다 기호인데 A 플러스 BI 위에다가 짝대기를 그어서 표현하기도 하죠. 얘네들을 다 켤레 복소수라고 합니까?
네.
뭐라고 부른다고?
켤레 복소수.
누가?
저거 A 플러스 bi bar Z i만큼.
어? 복소수에가 있을 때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반대인 애를 켤레 복소수라고 하고, 기호로는 짝대기를 그어서 표현합니다. 맞습니까? <coughs> 얘들아, 기호하고 실제 식이나 표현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되겠지? 그래서 어떠한 복소수가 이렇게 있어. 근데 이 복소수가 누구래? 1 플러스 10i래. 그럼 이건 기호잖아. 근데 이 바 밑에 들어있는 복소수의 실수 부분은 얘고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를 포함해서 얘죠. 그럼 이 기호를 실제 식으로 고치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2 플러스 4b 플러스 4a
플러스 4b
4a 마이너스 2 i.
마이너스 i
는
플러스 10.
이건 없는 거야. 6.
아,
얘가 10이어야 되는 거야. 복소수의 성질까지 사용하게 되면요.
네.
알겠어요.
네.
자, 88쪽까지 유제가 6개 있는데 오늘은 유제 다 풀어보고 갈게요. 이거 기본적인 거라서.
몰라.